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에서 친정 어머니께서 카톡으로 보내주신 좋은 글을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얼굴. 나이를 먹어도 언제나 밝은 얼굴, 선한 인상으로 호감을 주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가만히 있어도 성깔이 있어 보이는 얼굴이 있습니다. 얼굴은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느냐를 말해줍니다. 인간의 노화는 그 어떤 의학으로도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늙어갈수록 그 노화를 아름답고 우아하게 바꾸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편안한 마음을 가져보면 노화는 줄어들 것입니다. 비가 내립니다. 그치지 않는 비는 없습니다. 바람이 붑니다. 멈추지 않는 바람도 없습니다. 꽃이 피어 있습니다. 지지 않는 꽃도 없습니다. 그 무엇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사랑도 친구도 젊음도 심지어 내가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을 것 같았던 고통의 시간들조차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다만 바람이 있다면 매 순간 열정을 다해 살다가 나의 시간이 다하는 어느 날 내가 애써온 모든 날들이 참 귀하고 값진 것이었다고 따뜻하게 기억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별의 별일들과 부딪히게 되지만 언제나 따뜻한 마음으로 편하게 보면서 살아가면 곱게 늙어갈 수 있습니다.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긍정적인 사고와 베푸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만이 멋지고 아름답게 늙어가는 모습입니다. 반대로 늘 불평하고 의심하고 경쟁하고 집착하는 것은 우리의 흉한 모습으로 늙어가게 합니다. 우리 모두 세월을 인정하고 우아하게 늙어갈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잘 물든 단풍은 봄꽃보다 예쁘다고 하지요. 봄꽃은 예쁘지만 떨어지면 지저분하지요. 그래서 주워가는 사람이 없어요. 잘 물든 단풍은 떨어져도 주워갑니다. 때로는 책가비에 끼워 오래 간직하기도 하고요. 잘 물든 단풍은 꽃보다 예쁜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아직도 반년이나 남았습니다. 잘 늙으면 청춘보다 더 아름다운 황혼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건강 관리 잘하시고 행복하시길.